혼자 삼상은 했어. 근데 못 잡고 죽었지.
그럼 누나 길 알겠네.
알레리아를.
그, 지금 다시 찍어야 돼? 아씨.
네 명이면 삼상 할만하지.
<coughs>
오브젝트 클릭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바로 아래로.
갑시다. 좀 몰아서 처음에 무리해서 조금 몰아.
계단, 계단까지. 누가 뭐라
아니,
쭉 몰아봐.
근데.
한 마리
어.
탱 있잖아요.
음.
없어. 아, 나 스템이구나.
아, 콩콩.
공포 뭐야? 공포 잘 안 해? 하나 잘라내 내가.
상자는 뭐야?
보이는 거잖아.
음, 별거 없네. 그냥 아니 상자에서 뭐 주나 했어. 드워프 지구부터가? 상업지구 가자.
네네, 네.
가까운 쪽부터, 가까운 쪽부터 제일
가까운 쪽에
드워프가 더 쉬워요.
가까운.
상업지구. 드워프?
가자. 이거 눌러야 되는 거야?
어, 상자 엄청 많아.
입구 데리고
모건의 쪽지 뭐야?
드워프 쪽 앞까지 볼게.
나 아직 안 갔다.
난리 났네.
아, 이성 올려줘.
별로 안 좋아. 노트도 없어.
어디로 갔어? 저기로 갔구나.
드워프 앞, 드워프 지구부터 가자.
위에 가자. 죽이자.
얼라를 키워본 적이 없어. 길을 모르겠어.
아, 제가 약병 먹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같이 버프는 같이 적용되나 봐.
여기, 여기, 바로 앞에.
공격력 십 퍼센트 하락 떴어.
있다.
해골 차단전.
아, 잠깐, 나 봤다.
잘 봤어?
아, 기절. 어딨냐?
여기, 사이드. 내 쪽, 아니, 내 쪽.
악사는 막 혼자 오, 오상한다던데.
그니까. 이쪽 어디냐?
애들이 피팅이 많네 이거.
거기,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 종양 있는 대로.
아니 왜 혼자 죽어가?
또 타락 때문이라고 얘기해봐.
파라창 뺐잖아요. 핑계거리가 없어 이제. 굴러가는 거 맞아요?
어.
맞네 여긴.
깜짝이야. 뭐야?
문 열어. 폭탄 위치.
탄 설치?
어. 그냥 클릭하면 돼. 지금 미니맵에 노랑, 노랑색.
그을린 발은 뭐야?
봤어. 두 마리야, 두 마리야, 두 마리.
가끔씩 이렇게 튕겨져 나가서 짜증나. <laughs> 애들 다 나.
그을린 발이구나 여기가.
제가 뭐 모을게요. 폭탄 설정.
자기씨 이성 수치 잘 봐요.
어.
삼백 되면 이성 수치 한번 써요.
기미로가 제일 낮아. 오팔, 오칠팔.
얘네 자꾸 한번 써야 될 것 같다, 근데 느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바닥 밟으면 이성 많이 깎이니까 바닥 잘 피하고.
그 위에 있네.
여기는 그냥 집눈 끼고 오는 게 짱인 것 같기도 하고.
무조건 원피 써야죠, 그래도.
그래?
효율이 좋으니까.
아씨.
후르르, 후르르. 어머.
삼백팔십팔. 얘네 잡고 가자.
나 여기도 데려갈게.
어?
정해 이거 잡으면은 이성 회복.
삼백이십오. 김미로 삼백이십오.
알아. 그 쓸 수가 없,
이거 잡고 쓰자.
어.
없다고 기다려봐.
얘 다 망토 일 레벨이야, 지금. 더 빨리 달아, 안 보였어.
형 빠져있어요. 바닥 맞지 말고.
어.
노란 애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빠져 있으래. 나가 있어. 힘으로.
진짜 겁나 빨리 달아.
이거 잡자마자 형이 눌러요. 형이 위치로 갈 테니까. 빨리 눌러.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안 잡았어.
왜? 됐어.
아, 지질거려.
누르고 있어요. 형 깔 거야지.
개빨리 달아.
여기,
있다.
만땅 채우고.
저 뒤에.
저기 설치 하나도 안 됐다.
응, 네, 하고 올게. 앞에 진행하고 있어.
어?
됐어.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폭발물을 터뜨리고 여기서 빠져나가죠.
이거 클릭하고 네임드 하나 나오고 잡고 차원문, 차원문
여기서 잡는 거야?
거 존나 거슬려가지고.
클릭하면 어
못하겠어.
어디 있어?
아, 이거 되게 귀찮네, 이거.
여기 생겨. 어.
바닥 피해야 되네? 쭉쭉 빼줘. 바닥 크게 써야 되겠다.
날 금, 금방 갔네.
이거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
아니요, 여기, 여기 문 쪽으로. 차원문 생겨요.
문쪽, 다음. 아하.
아니, 바닥 맞으면은 이성수치 빨리 깎여가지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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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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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먼저 가보세요. 전 느조스를 위한 무기가 또 만들어지지 않게 가열로를 파괴할게요.
상업지구.
그 다음 어디야? 앞에
여기 이쪽으로
상업지구.
정면?
가면 돼. 응.
어.
가자. 차단 있으면 미루지 말고 봐줘요. 사격이라 안 오는데.
일로 와. 틀어. 여기, 여기까지 와서 틀어.
얘 사격이야, 사격.
그러니까 여기 와서 틀면 되잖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거 막내미 나오는 그거네. 느조스에 나오는.
얘 희귀는 뭐냐?
희귀 잡으면은 그거 버프 주는 거 아니야? 여기도 그을린 발이네. 풀어주는 건가? 뭐야?
와, 씨. 앞으로 튕겨주네.
일로 가는 거 같은데?
네.
응, 저놈 일단 잡고.
안 돼. 바닥 조심.
뒤로 뺄게.
음, 쭉 빼줘. 형 정배 걸렸다.
아,
안 때려줘도 되는 거지, 이거? 때려줘야 되나? 누가 정배야?
때려줘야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적으로 나오네.
응.
어쩔 수 없어. 그냥 맞아. 저 차단 줘.
이거
내가 맞아.
야, 때리는 게 아닌, 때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되는 거 맞아? 그냥 시간, 시간 아니야? 사 초 남았어, 사 초.
어, 시간만 돼, 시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닌가?
무딜이야, 무딜.
차단만 해, 차단만.
형 때린 적은 없어.
시간 넣고.
된 건가?
육 번.
이성 몇이야?
제, 제 촉수, 촉수 뒤에.
어디?
아, 또 숨었어.
아, 예. 자, 썩을 놈의 새끼. 됐고.
이성 삼백팔십이야. 삼백오십.
이거, 잠깐만, 아, 어휴, 헤드선.
쓰, 써야겠다.
쓰고 가자, 쓰고 가자.
응, 하나 쓰고 가자. 어, 안전빵으로 하고.
여기서 쓰자.
음. 눌러.
아,
아이.
아, 안 돼, 애드 나면 안 돼.
괜찮아겠다.
일로, 일로, 일로.
내가 썼어. 썼어,
일로, 일로.
썼다, 썼다.
썼어.
그냥 뒤로 와, 뒤로 와. 저 차단 내가 볼게.
계속 땡겨오자.
촉수 올라온다. 저 해골 차단 봐야 되고. 어, 뭐야. 걔 아닌데.
얘부터 죽여. 얘 숨으니까. 아, 짜증나.
아이,
됐고. 저거 잡는 거 아니야?
제 잡으면 끝?
얘 잡으면 끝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
한 번 했지만 기억이 안 나는.
삼성만 합시다. 솔직히 한 군데 더 가도 되긴 한데, 기미로 때문에 안 돼.
야, 하나 남았으니까 좀 안전하게 가자.
어, 침묵, 이거는 저항해야 돼. 어머, 야, 백오십오 턴이. 아, 살려주세요.
저,
네.
이게 자꾸 그을린 발 때문에 이게 뭐가 안 되네. 기절 걸리네, 막.
극혐이다.
가자.
아이.
뒤에 저 감옥, 감옥. 이거 감옥 다 클릭해야 돼.
이거 풀어줘야 돼, 이제.
뽀로고추. 이게 같이 하니까 빠르지. 나는 이거 혼자 그때 하는데 오래 걸리긴 하더라.
아, 이거 몹, 이 몹을 또 잡아야 되네.
별로 가는 중.
클릭 좀 해주세요. 제가 몹을 아예 몰아야겠다.
네네.
이쪽이 없네.
여기 상자 있고 나 있는데. 왜 클릭이 안 될까?
어, 얘 잡아야 되나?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딨어, 어딨어.
아, 계속 숨네, 이 자식. 다 됐나?
하나.
하나 남았는데?
저 클릭이 안 되던데, 은행 앞에 거?
저 어둠 소환사 때문에 그런가.
됐는데?
됐어?
가운데 갑시다, 이제.
애도, 애드온 버그였던 걸로.
막내 잡자, 우리. 이성 수치 너무 낮아요.
잠깐만, 이거 전투 중, 전투 중.
뭔 점수?
아, 나도 엘브로 갈아탈까?
엘브 아니에요?
나 이유아이. 나 이거 차, 창문 탔어?
올라, 어디가? 일로 와, 가운데로 와.
처음은.
났어요.
아, 이성 쓴다.
어, 이성 채워.
보고 띠.
속삭임을 너무 오랫동안 무시해왔어. 그들이 진실을 알려줬단다. 아라토르, 너도 듣게 될 거야. 듣게 해줄게.
듣게 해줘.
지키지 못해. 너희라고 다르겠느냐?
아,
기둥 뒤로. 어, 아, 아, 이거는 그거구나. 침묵이구나.
안 깔려가면 되잖아. 기둥 뒤에 있으면 안 끌려가네.
이것도 기둥 뒤.
와, 이거 스킬 되게 많이 쓰네.
아, 아줌마. 그만 써.
이게 그거잖아.
알레리아 아줌마.
추가 목표한 네임드들이 쓰는 스킬을 다 쓰잖아.
이거 훨씬 어렵네, 알레리아가.
음.
스랄보다. 역시, 공허에 물든 사람인가.
빠져.
예속의 사슬이다.
그냥 숨어있으면 되잖아.
가만히 있으면 되겠는데, 여기.
어. 좋은데.
기둥이 좋네.
그냥 바로 쓰잖아. 아니네?
빨리 와라.
에이,
아, 땅 더럽네.
아, 이거 원딜이 좋네, 이거. 얘는.
어, 여- 오늘, 이번 주는 원딜이야.
지난주는 쓰랄은 원거리는 좀 짜증나던데.
어.
딜을 못하겠어. 그냥 잡아. 그냥 때려. 닭딜.
고생하셨습니다.
음, 수고했어.
한 번 더 가야지.
응? 나 안 돼.
이미 한 번 했어?
아니?
왜 한 번밖에 못해?
나 오천밖에 없어.
왜 그러지?
이제?